아이보시라는 지금 일본 대사, 제가 그분은 조금 압니다.
예. 네.
네, 아이보시 일본 대사는 굉장히 좋은 사람이에요. 진짜.
음.
그거는 제가 그 보증 수표 소지를 수 있어요.
<laughs> 예, 직접 만나신 적도 있습니까?
예, 몇 번 만났습니다.
예, 어떤 분이십니까?
그리고 그 부인도 굉장히 한국을 사랑하는 분이고요.
예. 예. 그 한류를 사랑하는 분이다라고 해서 이렇게 많이 화제가 됐습니다. 아이보시 대사가.
네네네.
예.
아이보시 대사는 즉각 유감 표현을 했죠.
그랬죠.
네네네.
예. 새벽에 무슨 성명을 내셨어요.
네, 맞아요.
예. 예.
이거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아이보시 대사는 인식을 한 것입니다.
음.
앞으로 예.
그럼 이 소마 총괄공사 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제가 이분은 그 만난 적이 없어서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그러나 일본 공무원 안에서도요, 일본 극우 쪽에 줄을 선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예. 예. 예.
요새는 그런 식으로 그 줄을 쓰지 않으면 공무원으로서 출세 못하는 그런 게 그 일본 사회가 많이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아니었는데, 그래서 줄을 서기 시작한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예. 음. 예.
그래서 이 소마 콘사의 발언은 극우 발언 그대로잖아요.
예, 예.
예, 말하기가 좀 여기서 좀 그렇지만, 뭐 아까 그 같은 이야기가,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그 일본에 대해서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데, 이거는 그 마스터베이션하고 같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한 거죠.
음. 그냥 말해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할까요? 예. 네. 예. 예.
일본 쪽은 전혀 그러한 생각이 없고 지금 여력도 없고 시간도 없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음.
이것은 오지 마라라는 이야기거든요.
음. 예.
사실 그 오지 마라라고 말하고 있었던 사람들은 극우 쪽이에요.
예.
예, 왜 오냐 이번에.
음.
그러나 니카이라든가 그러한 친한파는 와야 된다.
음.
한일 관계를 개선해야 된다. 자민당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극우 쪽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예.
이 상황에서 한국 쪽에서 마지막은 결론으로 내려버렸어요.
음.
그래서 오늘 아침에 또 스가 총리가 약간 아쉬운 소리를 했죠.
그렇죠.
문재인 대통령이 오시면 그 일본 쪽의 그 입장을 토대로 또 그런 이야기 했지만, 토대로 하면서 그러나 진지하게 회담을 갖고 싶다.
음. 음.
아마 이러한 취지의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좀 아쉽다는 거죠.
무슨 뭐 일본의 일관된 입장을 견지하면서 뭐 얘기하고 싶다 이렇게 했는데 그 얘기는 자기들은 양보할 생각이 전혀 없다라는 얘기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래도 평창 때는 20명 정도 전산들이 갔거든요.
예.
네. 네, 그거는 그 동계올림픽이니까 그러는데, 보통 하계올림픽이면 40명 이상의 전산들이 갑니다.
음. 예. 예.
이번은 한 사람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가면 어마어마하게 일본에서 그런 면에서는 환영하는 거 사실이에요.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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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그러니까 또 이쪽에서 캔슬을 했기 때문에 일본은 아쉬워요. 너무 너무 아쉬운 게 있는 거예요.
음,
마음이 아픈 게 있는 거예요.
음. 그럼 결과적으로는 이 소마공사의 발언이 그 문 대통령의 방일 그리고 정상회담을 다 날려버린 그런 셈이 되는 거네요.
예, 뭐 직접적인 요인은 이 사람이 견질되었으면 조금 그 다른 방안이 나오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예, 예, 음, 예, 음, 예, 음,
그러나 전체적으로 역시 종합적인 현재 한일 관계, 일본 쪽에서 그 협의해주는 어떤 움직임도 없기 때문에 결국은 그 취소됐다.
음, 예, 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제가 이제 외교부 출입 기자인데 일본 대사관에서 외교부 출입 기자들을 불러서 어떤 이제 간담회를 한다든지 뭐 이런 거를 하게 되면 그 기자들을 담당하는 사람이 항상 이 소마 공사였거든요.
네, 네, 네.
제가 직접 뭐 만나본 적은 없는데 그랬기 때문에 이제 한두 번 한국 기자들을 상대해 본 것도 아니고 그렇게 노련한 이제 외교관이 이런 얘기를 할 때 그냥 했을 것 같지는 않고 그래서 이 어느 정도의 속마음을 그대로 드러낸 것이 아닌가.
아, 네. 그렇죠.
저는 예, 예, 예,
속마음 그대로. 그러니까 사실 그 일본 측은 지금 그 한일 정상회담을 해서 좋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
오히려 스가의 지지를 계속 내려갈 가능성이 있고요.
예,
그래서 그 깊은 정상회담을 안 하고 싶고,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이 일본에 그냥 위례상 가서 인사하는 정도, 10분, 15분 정도의 인사만 하는 정상회담, 그것을 원했던 것입니다.
예, 음, 예, 음,
그래서 그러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래도 절대 쓰면 안 되는 그 다른 나라 정상에 대한 비하 발언을 한 거죠.
예,
이것은 약간 믿기 어려운 발언을 했어요, 사실 이 사람이.
그렇습니다.
네.
예,
그거는 어떤 이유가 있든 간에 이거는 이쪽에서 용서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거 용서하기 시작하면요, 일본이 또 앞으로 어떤 말을 하는지 좀 걱정이 됩니다.
음, 예, 그렇죠. 예, <laughs> 예,
그들은요, 못하는 말이 없어요. 정말. 뭐 한국 안에서도 이게 여야가 격돌할 때 못하는 말이 없는데요.
예, 음, 음, <clears throat>
그래도 이러한 말은 나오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예,
아무래도 그 예의가 너무 없는 말이었다.
음. 저는요, 문 대통령이 이번에 이제 확실히 잘한 게 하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일본 언론들을 모두 다 물먹였지 않습니까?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예, <laughs> 예, 예.
정말 잘하셨어, 이번에. 이번에 안 간 게 정말 잘하셨다고.
이게 갔으면요, 좀 큰 문제가 오히려 일어났을 가능성이 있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네네.
예, 뭐 일본 언론이 하루가 멀다 하고 이제 돌아가면서 하루에 한 개사씩 특종을 해요. 그래서 단독 달아서 이렇게 문 대통령 오는 게 확정됐다 이렇게 대서특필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다 오보를 만든 거죠.
네.
문 대통령께서.
네, 네.
특히 그 맨 마지막에 이 요미우리 신문은 정말 악의적인 것 같은 게 장소까지 뭐 영빈관에서 한다 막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이게 다 그 언론 플레이였던 것 같고 정부 말만 이제 이렇게 받아서 쓰더니 좀 저희 입장에서는 좀 쌤통입니다. 같은 <laughs> 언론인으로서.
사실 그 요미우리 신문이 일본에서 가장 발행 부수가 많은 신문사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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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한국에서 말하면 그 조선일보 같은 그 경향을 좀 갖고 있습니다.
예, 예, 그 하는 것도 하는 짓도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
예.